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16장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16장 15절까지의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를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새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그들 이는 그 사람들이 그의 아버지는 헬라인인 줄 다 앎이러라. 여러 성으로 다녀갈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이 작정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어 지키게 하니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성령이 아시아에 있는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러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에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사도행전은 기도행전이고 성령행전이고 사람행전입니다. 복음이 성령님을 따라가는 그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증거가 됩니다. 아무리 복음 훌륭해도 믿는 사람이 가 있지 않으면 복음이 증거되지 않는 것을 말씀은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공교회 회의에서도 바리새인 출신 성도들이 이방인 형제들도 율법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했지만 성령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알았기 때문에 이 특정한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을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정말 신기한 것은 이 믿는 사람들이 가는 곳에 복음이 전해진 거예요. 그래서 꽤 오랫동안 선교는 선교 현장에 가서 있는 것이다. 그런 말을 꽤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사전 작업을 다 해놓으셔도 결국 믿는 사람이 거기 가야 거기에 믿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셨습니다. 이 오늘은 사도 바울의 2차 선교 여행을 보여줍니다. 또 성령님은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어 가세요. 역시 성령님의 역사하심과 사도 바울이 간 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보여줍니다. 원래 2차 선교 여행은 1차 선교 여행을 한 지역을 방문하는 것이 원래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지나니까 바울이 우리 저번에 갔던 그 지역들 다시 한번 좀 돌아보자. 성도들 어떻게 지내는지. 당시의 교회 형태는 이렇게 사도들이 교회를 세우고 그 중에 장로를 세우고 그 세워진 장로님이 목회를 하다가 또 이렇게 사도가 가서 방문하는 이런 순회식의 목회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가정교회를 꿈꿀 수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우리 교회 목자들, 그 목자들이 그 장로님처럼 각 지역에 세워진 장로님들처럼 그 가정교회를 목회할 수 있기 때문에 원래 그 일이 평신도의 일이었기 때문에 그 신약교회를 회복하자라고 할 때 그렇게 맡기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두 사람 바나바와 바울 사이에 다툼이 일어난 거예요. 그 1차 선교 여행 때 마가 요한을 데리고 마가 요한과 함께 했는데 이번에 바나바가 마가 요한과 함께 하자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런데 반대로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그 산 조금 높다고 그렇게 떠나가 버린 사람, 그런 일에도 이기지 못하는 그런 사람 함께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반대한 거죠. 어쨌든 보니까 바울은 그 바리새파 출신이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 명확하게 일하기를 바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이 바나바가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 보면 바나바가 그 마가 요한을 데리고 가자라고 한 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 느낌으로는 이 사도 바울이 좀 너무한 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바나바는 사실 그 바울의 회심을 믿지 않던 사람들을 설득해서 다른 사람들이 바울을 믿게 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 대해서 믿어주고 사람의 변화를 인정하고 과거는 좀 뒤로 하고 그 사람 안에 있는 가능성을 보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근데 과거의 잘못 때문에 사람을 배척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바나바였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 문제 때문에 둘이 심각하게 싸우고 서로 다른 선교 여행지를 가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이걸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원래 계획은 1차 선교 여행지를 그냥 답사하는 것이었지만 이 다툼 때문에 바울이 새로운 선교 여행지로 가게 되는 거예요. 1차 선교 여행도 여기서 복음 전하다가 핍박당하니까 다른 곳으로 갔다가 핍박당하면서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그 돌아다닌 것이 복음이 증거된 것처럼 이번에도 바울과 바나바가 다퉜는데 그래서 다른 길로 가게 되는데 그게 2차 선교 여행이 돼버린 거예요. 이 성령님의 역사는 참 알 수가 없어요. 나중에 보면 나중에 서신서에 보면 마가와 바울이 화해를 하고 함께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바나바의 이름이 나오지 않아서 혹시 어떤 일을 당했을까? 아마 그렇게 열심히 선교여행 다녔으니까 큰 어려움을 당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눈물로 화해하고 같이 또 선교여행을 다니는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추측을 하며 마음이 조금 울적해지긴 하지만 다시 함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 형제들 간의 다툼도 성령님의 섭리 아래 다양한 지역으로 선교하는 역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부터는 사도행전은 바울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이 바울의 선교 여행에 또 재밌는 일이 발생합니다. 이 더베와 루스드라에 갔는데 거기에 디모데라고 하는 제자를 얻었습니다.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지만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례를 반대했던 바울이 디모데는 할례를 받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 할례하는 문제 때문에 그렇게 싸워놓고 왜 디모데는 또 할례를 받게 합니까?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 때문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정말 믿음이 있으면 할례를 행하고 행하고 행하지 않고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도움이 되고자 걸림돌을 좀 없애고자 할례를 행한 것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했습니까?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 추측인데요. 아마 예루살렘 회의를 다녀오고 나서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믿는 바리새인들도 있더라는 거죠. 여전히 바리새인의 법을 따라 삽니다. 그들은 율법을 강조했지만 성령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신지를 깨달았을 때 이방인의 할례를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아, 이것을 보니까 일단 들어와서 성령님의 역사를 보면 사람에게 변화가 일어나는구나, 이런 것을 깨닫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믿기 시작하자마자 변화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믿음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중책을 맡기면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천천히 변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시작이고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면 사람은 변화됩니다. 이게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금기시하는 뭐 교회 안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담배 피우시는 분들, 뭐 술 마시는 분들, 뭐 그것 때문에 막 굉장히 처음부터 정죄하고 그러면 안 되고, 그분들이 들어와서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면 은혜 받으면 다 변화됩니다. 담배를 끊는 것도 그래요. 담배가 그렇게 평생 안 끊어진대잖아요. 한번 딱 중독이 되면. 근데 은혜 받는 사람들은 끊더라고요. 은혜가 그만큼 강력합니다. 일단은 들어와서 말씀을 듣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일인 거죠. 그런데 제가 이번 선교 여행에서 더 재밌는 일이다라고 생각하는 일이 이제 비두니아 땅에서 일어납니다. 비두니아 땅, 비두니아 땅이 아니고요. 사도 바울이 비두니아 땅으로 가려고 애를 썼습니다. 이 사도 바울의 이 강직한 성품을 봤을 때 목표를 딱 삼았으면 거기를 갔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그 길을 가지 말라고, 거기 가지 말라고 계속 그 길을 막으셨습니다. 아니, 선교 좋은 것 아닙니까? 어떤 식으로도 선교를 하는 것 좋은 것 아닙니까? 더 하나님께 강력하게 기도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성령님께서 막으시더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는 목표, 심지어 숭고한 목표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하는 것이 반드시 옳기 때문에 그것을 해내야만 하는 일이라고 생각한다 할지라도 성령님께 순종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입니다. 막으시면 딴 길 가는 거예요. 사명 감당하면서. 사도 바울은 분명히 나는 비두니아 선교가 중요하다고, 저기에 사람들 보인다고, 반드시 그 일을 이루겠다고 고집했어도 성령님께서 막으시면 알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왜 막으셨는지는 모르죠. 그러나 그분이 막으시면 따르는 것이 우리의 자세고 하나님께 행하시는 다른 일들을 기대하며 순종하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그래서 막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그리스도인의 인생은 막혀도 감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하셨습니까? 바울을 마게도냐로 부르셨어요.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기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마게도냐 사람 한 사람이 서서 그에게 청하여 우리를 도우라. 이렇게 했는지 아니면 와가지고 손 붙잡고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마게도냐 땅은 좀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멀리서 이렇게 이렇게 불렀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마게도냐에 복음을 전하라 하신다는 것을 알고 그쪽으로 방향을 돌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유럽 사회 전체가 복음화되는 거예요. 그런데 더 재미있는 일은 막상 마게도냐의 첫 성 빌립보에 갔는데 그들의 사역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핍박을 받으며 이동을 해도 복음을 전할 사람을 만났는데, 만나게 하셨는데 여기서는 수일을 그냥 머물러 있어야만 했습니다. 안 됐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막막하고 어떻게 될지 몰랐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번 학기에 교대에 계속 나가보니까 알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막막함이 있더라고요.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그저 기도하며 머물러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성경의 표현에 수일이나 되었으니까 바울은 하나님께서 왜 인도하지 않으실까? 지금까지는 다르네, 여러 가지 생각했을 겁니다. 오라고 해서 갔는데 막상 갔는데 환영하는 사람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여러 가지 일을 준비하고 계셨던 겁니다. 그래서 안식일에 기도하러 가려고 했는데 거기서 자색 옷감 장사 루디아를 만났습니다. 당시 자색 옷은 왕만 입는 귀한 옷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부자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거주지로 그녀의 집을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거기에 교회가 만들어진 겁니다. 즉 우리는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으면 굉장히 답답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걸 신뢰하기 시작하면 지금의 답답함도 견디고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오히려 그냥 뭐 하나님 믿기 때문에 저 그냥 기도도 안 하고 포기한다는 게 아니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역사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딱 이 말씀 보는데 이 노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정확하게 다 알지는 못하는데 저희 교수님께서 작사를 하신 감사송이라고 하는 곡이 있습니다. 그래도 감사, 그러나 감사, 그러므로 감사, 그렇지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러니까 감사, 아주 그냥 감사, 그리 하실지라도 감사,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 이래도 저래도 감사, 뭐 그런 곡이 있어요. 교회 안에 자유가 있는 이유는 평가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평가는 언제 나옵니까? 그 결과를 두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교회라고 하는 것이 막혀도 성령님의 섭리가 있는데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안 되어도 기다려도 거기에 성령님의 예비하심이 있는데 감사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성령님의 섭리를 모르면 왜 결과가 그것뿐이냐고 평가하고 비난하고 눈치 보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 성령님의 은혜와 인도와 예비하심을 안다면 우리는 그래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그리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래도 저래도 매일매일 항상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혹시 어제 답답한 일을 당하셨나요? 오늘도 어떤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기다려야 하십니까? 불안하십니까? 기도하며 하나님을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천군 천사도 움직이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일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강력하게 기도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가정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회 기도하는 교회, 기도가 쌓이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 여러분의 일도 성령님께 내어 맡기며 성령님의 덕을 충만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